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네, 서로를 위해서도 많이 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는 어, 음, 예배를 드리지만 또 우리 국회에서는 새로운 대통령 취임식이 아, 있습니다. 국회에서 어, 백성들이 이제 뽑은 대통령을 위해서 우리는 어, 이제 최고의 통수권자이기 때문에 이제 정책이 나면 우리는 따라야 되고 우리는 또 기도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나라 이민족에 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그 지도력을 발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이 지도자가 없으면 부재가 되면 빨리 그 지도자를 뽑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어, 아쉽지만 탄핵이 우리나라에 또 일어났고 바로 한 달 안에 이렇게 바로 선거 유세가 펼쳐지고 또 투표하고 결국 이렇게 됐는데 어, 모든 곳이 그런 것 같지 않을까요? 맞아요. 음, 부재가 있으면 대표나 지도자가 없으면 그런 것 같아요. 어, 이전에 얼마 안 됐지만 그 카톨릭 천주교의 이백육십육 대 교황이 어, 이제 돌아가시고 그리고 이백육십칠 대 교황을 빨리 뽑아야 됐잖아요. 왜냐하면 거기가 그걸 원했고 당연히 그래야 되잖아요. 거기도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거기는 탄핵이 아니라 이제, 어, 목숨이 다하셨는데 이백육십칠 대 교황을 뽑는 일이 있고 그 어떻게 뽑게 되나 사실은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그 영화도 한번 이제 삼월 달에 그런 영화가 개봉을 했어요. 도대체 어떻게 뽑는 건가? 도대체 누가 하나님이 어떤 문 계시를 내려주시나? 그건 아니고 이제 추기경들이 이렇게 함께 모여서 비밀 선거. 우리도 선거가 비밀 선거였잖아요. 제가 막 누구 뽑았어요? 누구 뽑았어요? 아무 대답 안 하시더라고. 비밀 선거의 원칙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천주교는 그렇게 사월 지난 이십일일 날 모여가지고 콘클라베를 준비했다 이런 말합니다. 그 영화가 삼월 달에는 한 달 전에도 신기하게 삼월 콘클라베라는 영화가 개봉을 했었어요. 물론 보지는 않았지만 <laughs> 그게 도대체 뭘까? 새로운 교황을 선출하기 위해서 콘클라베를 열었다. 콘클라베를 준비한다. 이제 기독교가, 기독교가 아니지 천주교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이 뭔지 봤더니 라틴어 cum clavis라는 말로 열쇠로 잠근 방. 어, 그 열쇠로 잠근 방을 왜 준비하니까 역시 비밀이죠. 이제 팔십 세 미만의 교황 추기경들이 모아서 교황을 선출하는 거죠. 그래서 당연한 영적인 지도자를 뽑아내는 거죠. 영적인 지도자가 있느냐 없느냐는 너무나 차이가 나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그에게 모든 권한을 주셨다고, 권위를 주셨다고 여기는데 그가 부재되면 안 되니까 이 일이 비밀이지만 빠르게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어, 역사, 그들은 전통도 강요, 강조하니까. 그래서 이 그들의 방향성과 미래를 제시하고 또 하나님의 축복의 대리권자라고 여기는 그를 선출하기 위해서 이 바티칸 그 시티나 성당에 모여서 그 콘클라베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비밀 유지를 이제 하겠다는 선거를 하고 삼분의 이가 동의를 하면 이제 교황이 선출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밖에서는 이제 바티칸에서 궁금하잖아요. 그 성도들이 막 궁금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선출이 딱 되면은 하얀 연기, 그들이 투표 용지나 그 관련된 서류들을 다 난로에 넣고 난로에 불을 탁 태우면 그 굴뚝에서 하얀 연기가 딱 나게 돼요. 하얀 연기가 딱 나면은 이제 종소리가 찡땡 울리고 추기경 한 명이 나와서 딱 외치는 소리가 이거예요. Habemus Papam 이렇게 외칩니다. Habemus Papam 그러면 우리에게 교황이 생겼다. 근데 papam이 아버지예요. 우리에게 아버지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우리 집에 아버지가 생겼습니다 이거죠. 그러니까는 무슨 뜻인지 알겠죠? 지도자를 아버지로 여기는 거예요. 지도자의 아버지가 부재되었다가 이것이 축복입니다 하고 이제 교황은 그 뭐죠? 테라스인가 이 발코니에 나와서 이제 당선된 자가 이제 처음으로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그 발표를 하자마자 어, 재미난 일이죠. 아버지가 없다가 아버지가 있으면 그 슬픔도 잠시, 이전에 있던 <laughs> 아버지 있고 새로운 아버지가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를 바라고 환호하고 어, 감격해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백육십칠 대 교황이 어, 레오 십사 세가 맞죠? 어, 어, 교황으로 즉위를 지난 얼마 전 십팔 일에 했습니다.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이 아버지가 없다예요. 어, 우리나라도 지도자인 아버지가 없어서 혼란스러운 시국을 보냈고, 그런데 오늘 본문이 바로 그거예요. 어떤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지 한번 보십시오. 짧게 일 절에서 십 절을 봤지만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뭐였을까? 그런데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부재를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 일 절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더니, 이제 사사기, 우리가 읽고 있는 사사기는 어, 우리가 아는 이 판관이라고도 하죠. 판관기라고 이제 한문은 표기를 하는데, 사사는 왕 전에 대표적인 인물로 싸움도 잘하고 정치력도 발휘하고 하나님의 메시지도 전달하는 그런 중요한 지도자, 영적 지도자였어요. 그런데 사사기에 사사가 없어요. 삼손을 끝으로 오늘 본문 사사기에 사사는 나오지 않고, 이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그거예요. 우리나라와 뭐 카톨릭 모든 공동체에도 바로 영적 지도자의 부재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왕이 없음으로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부재, 바로 그때 결국은 사사는 무엇 했다고요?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일을 했어요. 어려움을, 그러니까는 외세가 침략할, 침략할 때 도와주는 역할을 했잖아요. 어, 그리고 구원해냈어요. 실제로 싸움도 잘했어요. 뭐 기드온이나 뭐 여러 가지 삼손도 힘이 셌죠. 그렇게 나라를 구해주든가 구원을, 실제적인 구원을 해주는 그런 사사가 없었던 그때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외형적이지만 결국 아버지의 지도력, 아버지의 말씀이 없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버지의 말씀이 없고 레위 사람은 있지만 오늘 보면 레위 사람은 있어요. 그러나 이걸 뭐라고 하면 앙꼬 없는 찐빵이라고 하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것이 없었어요. 무의미한 종교만 남아 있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어 예배에 뭐 물건도 있고 보니까 신상도 있는 것 같고 다 있는 것 같아요. 뭐 에봇도 있고 드라빔도 있는데 그런데 뭐요? 진짜 예배자는 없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없었어요. 그 예배를 받는 하나님이 없는 부재를 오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종종 말씀을 드리지만 이 부재는 무서운 이야기예요. 없는 것. 어, 부재자 투표 무섭죠. <laughs> 무섭죠. 왜 부재가 무섭냐면 제가 종종 지옥이 어떤 곳일까? 지옥은 단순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 없는 곳이 바로 지옥이라면 오늘 우리의 삶도 돌아봐야 돼요. 내 가정에, 내 마음에, 내 심령에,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에 하나님 없으면 그곳이 곧 지옥이 될 수 있습니다. 음. 하나님이 무소부재하셔서 함께하지만 결국 내가 하나님을 등진 곳, 그곳은 지옥이 될 수밖에 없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모든 곳에 하나님의 통치가 있어요. 이 나라 이 민족도 뭐 종교의 자유를 보장한 나라이지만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는 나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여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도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혼돈을 카오스라고 말하거든요. 카오스, 혼돈. 하나님이 없으면 부재와 카오스, 어두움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법이 없죠. 법이 없으니까 빨리 결재할 사람, 통수권자를 뽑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막 나라가 급히 움직였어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법을 진행하실 분도 없어요. 오늘 보니까 레위인이 이상합니다. 첩을 취했다는 이야기는 그냥 일반 세상 이야기면은 그냥 단순해요. 근데 이것은 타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사기가 이제 이십일 장까지 끝나기 전까지 어떤 어려움이 있나 보십시오. 사사가 없고 이스라엘 왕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결국은 어떻게 이스라엘이 외적, 외 바깥에 침입을 받았으면 그건 상관없어요. 이제 자기들끼리 싸우는 일이 일어나요. 결국은 한 종족이 다 사라질까 봐 전쟁을 멈추고 깜짝 놀라는 일을 겪어야 돼요. 다 죽고 나서 민족 상잔의 비극이 여기서 먼저 일어나게 됩니다. 그 사건의 전초가 오늘 완전히 연결된다고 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없, 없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분명한 거예요. 이제 이 다음의 사건의 집단 성폭행 그리고 살인사건, 아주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아까 레, 레위인이 뭐예요? 레위인이 사실 영적 지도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저들을 지도해주고 인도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안내해주는 역할을 아주 중요하게 했다는 말이죠. 하메무스 파팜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영적 상태예요. 떨어, 떠돌아다녔던 레위인이 바로 앞에 미가 어, 내 집에서 나오죠. 레위인이 떠돌아다닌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우리는 이제 너희는 필요 없어. 우리는 잘 먹고 잘 살아. 경제가 중요하지. 어, 문화 사회가 중요하지. 무슨 제사와 예배냐. 됐어.
내 쫓겨났어요. 무슨 십일조야. 됐어, 됐어, 됐어. 그렇게 레위인은 떠돌아다니고 자기에게 밥 줄 사람을 찾으러 다니고, 오늘 또 이 레위인은 좀 잘 나가는 레위인이었나 봐요. 첩을 두네요. 그죠? <laughs> 첩을 뒀어요. 어, 결국에는 그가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앞서는 먹고 살 궁리를 못해서 사회적으로 배척한 레위인이 나오고, 이제는 자기의 성적 욕망을 채우는 레위인이 나오고, 윤리와 도덕은 추락했던 타락한 상황이에요. 흔히 말하는 성적인 것, 돈, 명예, 이게 무너지면 뭐예요? 개인, 공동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요. 어렵겠죠. 레위인도 대우받지 못하고 그들의 가르침도 먹히지 않는 시대가 와버렸어요. 레위인을 레위인으로 세워야 되는데 레위인 자체도 자신의 그 삶을 거부했던 것 같습니다. 이전의 말씀 보니까 뭐야? 한번 읽어볼까요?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어, 어디 가요? 친정으로 도망갔어요. 그죠? 친정으로. 근데 첩이었는데 첩이 뭐 했대요? 행음했대요. 어, 간음한 거예요. 이게 뭐예요? 앞에 것도 이해, 첩을 취했다는 것도 이해가 지금 안 됐다는 얘기를 했는데 더 머리를 흔드는 얘기가 강도가 세지고 있어요. 그 첩이 행음했다는 말이에요. 이 사회가 뭐예요? 이 사회가 이런 사회다. 왕이 없는 사회, 지도자가 없는 사회, 가르치, 가르치고 통수권자가 없는, 파판이 없는 이 시대는 이런 일이 일어난다. 근데 어쩌면 당시 그런 사회가 아무렇지도 않은 듯. 오, 아버지가 그냥 또 기뻐 받아하는 모습을 보면은, 야, 이거 당시에 문화가 이런 건가? 문화가 위험할 수 있는 거죠. 문란한 사회예요. 쉬쉬하고 죄가 아무렇게나 용서되고 용인돼. 아이, 그럴 수 있지 뭐. 다 그럴 수 있지. 안 그래? 젊은 사람들이 그럴 수 있지 뭐. 이게 우리가 하는 말 아니에요? 일반인도 문제고 제사장도 문제고, 제사장이 타락하면 더 큰 문제인 것 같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교회 다녀 이게 말하기 거꾸로 게 뭐예요? 믿음의 사람이 그 합당한 역할을 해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사회에서도. 사회에서도 주목하는 거죠. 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아, 예수님 믿는 사람이 어떻게 사나를 주목하고 있는 거죠. 영향력이 있을 거예요. 영향력이. 물론 곱진 않아요. 십 년 전 기사에 어, 한 바티칸 고위 성직자가 커밍아웃한 기사, 난 동성애자입니다라는, 아주 신부가 금욕적인 생활하는 것도 문제이지만 근데 대상이 동성애였다는 게 더 충격적이었어요. 고위 대학에서 가르치는 사람이었고 바티칸에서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그가 하는 말은 천주교는 변해야 되고 평생 금욕생활은 비인간적인 것입니다라고 말을 했다는 거죠. <laughs> 교황청은 그를 당장 해임시켰고, 그러면서 그가 하는 말이 되게 웃기지 않습니까? 비인간적입니다. 틀린 말 아니죠.
아, 사람이 사는 데가 다 그렇지 뭐. 인간적이어야지. 근데 교황청이라고, 교황청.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지만 누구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곳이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데 인간적이지 않아요. 그래 버렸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대상들이 모여가지고 하나님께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 자기 영광, 자기의 욕심을 채운 거 아니에요? 동성애? 되게 웃기죠? 이게 뭐냐면 동일합니다. 결국요, 어디 가나 하나님의 부재는 특히 인간이, 특히 내가 왕이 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인간이 왕이 되는 거예요. 동성애에 대한 뭐 문제도 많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사람 혐오가 아니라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성경적으로 옳지 않다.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지 않는다가 중요한 거예요. 세상에서는 이, 그거는 동성애를 합법화하는 게 세상에서는 옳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강대국들이 뭐 유럽의 많은 나라들이 허용하는 게 인간끼리 사니까 마찬 맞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알고 성경에 조금 메시지를 알면 어 이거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뜻인데 인륜을 거슬리는 것인데라는 거죠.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이 있냐 없냐죠. 아, 하나님 말씀이 있냐 없냐. 삼 절의 말씀 읽어볼까요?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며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laughs> 장인어른이 이제 간음하고 이제 도망온 <laughs> 어, 딸을 둔 아버지가 이제 사위가, 어, 사위인데 뭐 정식 사위도 아니에요. 딸이 첩이었으니까. 근데 기뻐해요. 이제 데리러 왔구나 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바람핀 첩을 친정에 데려올 생각을 했던 이상한 장면이에요. 그러면서 어떻게 데려가려고? 다정히 말해서 달래서 데리고 가겠다는 거예요. 레위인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하면 그냥 좋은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좋은 사람으로 남는 거 쉬워요. 좋은 목사 되는 거 쉽더라고요. 좋은 권사, 좋은 장로님 되는 거 쉬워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바로 전하는 건 어려워요. 여기서 뭐가 생략됐어요, 여러분? 뭐가 생략됐 딱 보이죠? 다정한 말까지는 좋은데 죄는 죄라고 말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세상 교회가 그 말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죄입니다. 그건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건 멈춰야 됩니다. 다시 생각해 보세요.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뭘까요? 이걸 말 못하면 죄인 거예요. 그러니까 좋으면 좋은 거지. 좋으면. 그냥 덮어주자. 아이, 불쌍한데. 그 뭐예요? 겉모습만 있는 거죠. 예수님은 야, 너희가 누구를 보려고 나갔냐? 너희도 옷 치렁치렁한 사람은 많어. 그 사람 보러 가. 삼손이 그랬죠. 삼손이 뭐 치렁, 머리, 머리칼 치렁치렁치렁. 경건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사사로 하나님이 불러서 처음부터 세웠으면 그 정말 경건한 예배자로서 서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으로 서야 되는데 겉모양만 번질번질하고 머리머리 치렁치렁, 옷 날리고 휘날리고 이건 아무 모양이 없는 거죠. 뭐가 무너졌는지 보이죠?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배지 달고 완장 차면 여러분 사람이 <laughs> 변할 수도 있겠죠.
능력 없는 감투맨들. 리더가 얼마나 중요해. 이 사사기를 잘 보세요. 여기가 도대체 뭐가 먼저지? 왜인지. 이게 지도자. 그냥 답이에요. 이건 아버지의 부재입니다. 아버지의 부재예요. 답이에요. 이제 사사기 끝날 때까지. 이스라엘 왕이 없는 건 아버지의 부재예요. 그리고 그걸 지켜내야 될 아버지들이 판단력이 없는 이야기 하는 거예요. 판단력이 없는, 능력이 없어요. 신약성경 바울이 디모데한테 이렇게 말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돌아서야 돼. 거기 있으면 똑같아지는 거예요. 경건의 능력이 없어요. 부인해버린대요. 모양은 있대. 모양은. 외식하는 자여라는 예수님의 탄식이죠. 이 첩의 아버지는 레위인을 보고 기뻐하죠. 그런데 보니까 열식을 돌려보내고 아무렇게 수습책을 펼치고 있는 거죠. 이것도 우리가 말하는 미봉책이에요. 근본적인 해결이 없어요. 내 딸을 용서해 주게가 어디 있어? 뭐래요? 보십시오. 아버지가 없어요. 아버지가 없는 문제예요. 이거는 참다운 아버지 없기 때문에 세상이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있다, 우리 집에 아버지 계시다, 하메무스 파팜이 필요한 시대라는 거죠. 정말 중요한 거예요. 보십시오. 사 절에 어떤 사람이 나오고 어떤 사람이 어떤 지도력을 발휘하는지 보십시오. 사 절에 그의 여자의 아버지가, 오 절에 중간부에 그 여자의 아버지가, 육 절에 그 여자의 아버지가 나오죠. 칠 절에는 다르지만 그의 장인이, 팔 절에 그 여자의 아버지가, 구 절 중반부에 그 여자의 아버지가, 계속 나오는 단어가 그 여자의 아버지가. 모양은 있으나 경건 없는, 능력 없는, 부인하는 그 여자의 아버지 이야기죠. 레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이었죠. 이 상태가 그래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예요? 육 절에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죄악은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는 거예요. 이 시대가 그래요. 죄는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아. 죄진 사람들은 잘 놀고 죄 안 진 사람들만 서로 다투고 싸워요. 시대가 그래요. 죄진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아. 회개할 마음도 없어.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힘들어. 죄진 사람들은 회개할 마음도 없고 더 죄짓고 다녀요. 거짓말은 거짓말을 낳고 묻지도 않아요. 술과 음식 먹고 즐거워지면 그냥 내 마음의 즐거움을 보면 끝일까요? 관계가 좋아지면 야 그래도 사이좋게 지내. 너희는 죄는 덮어줘. 뭘 그런 거 다 말하냐. 우리가 다 똑같은 사람들인데 죄 없는 인간들 어디 있어. 그냥 먹고 마시자. 그러면 그 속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가서 회복되는 과정이 될까요? 행음에 대하여 물 묻고 회개를 이끌어내면 최소한 그래야지요. 여인에 대해서 무슨 말하면. 그런데 이 제사장의 아내, 제사장의 자식들, 이 나중에 구약의 뒤로 좀 가서 보면은 어, 사형에 처합니다.
안타깝죠. 바로 잡으려는 노력이 그 아버지. 그러니까 지도자가 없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도자가 있으면 그렇게 좋은 거고. 무엇이 타락했는지 보십시오. 레위인의 영적 아버지가 역할도 해야 되죠. 절제도 없고 경건도 없고 그냥 먹고 마시고 놀다가 지쳐요. 지쳐. 오늘 우리의 최고 인생의 가치가 어디 있을까요? 무엇 때문에 행복하고 무엇 때문에 기쁠까? 여러분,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종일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래요. 이것이 소요리 문답의 일 번의 문제요 답이요. 인간의 목적은 뭡니까? 해서 인간의 목적은 뭘까? 여러분의 목적은 뭡니까? 나의 목적은요, 잘 먹고 잘 살고 내 자식 잘 되는 거고 내가 안 아프게 그냥 안 아프고 죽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별의별 목적들이 다 있죠. 그러나 소요리 문답에 우리가 교회를 성경을 딱 해서 말하는 건 뭐야? 인간의 제일 된 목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종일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목적이에요. 야, 사이좋게 지내. 영적인 지도자도 그렇고 영적인 아버지도 그렇고 없어요. 부재, 부재. 먹고 마시고 풀어. 야, 사이좋게 지내. 니네 싸우지 마. 어? 너가 내 딸이 행음하면 너도 한번 행음해. 먹고 마셔. 용서해줘. 뭘. 쟤 물으면 피곤하지 그거 서로. 아이고, 얼굴 붉히고 사는 뭐하냐. 안 그래? 영성은 무슨 영성. 말씀과 기도는 다 먹고 해. 먹고 배 부르면 그때 할 거 없을 때 성경 읽는 거야. 이런 거죠. 회개 반성은 그냥 나중에 해. 이 시대가 비극이에요. 참사죠. 그런데 십 절에 이제 보니까 지쳤어. 놀다 지쳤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서 떠나. 근데 재밌죠. 길을 떠날 때 아침에 떠나요? 저녁에 떠나요? 구 절에 보니까 해 다 졌어. 구 절에 일어나서 떠나자. 그 팔 절에는 아침에 떠나는 게 정상적인 거예요. 팔 절은 아침에 떠나고자 해서. 근데 구 절에 보니까 뭐예요? 일어났는데 뭐예요? 날이 저물어 가니, 야, 이 밤도 야, 다 졌어. 근데 그때 떠나요. 판단력이 없어졌네요. 단면입니다. 단면. 판단이 안 서요. 언제 기도해야 되는지 몰라요. 언제 예배해야 되는지, 언제 말씀 읽어야 되는지를 몰라. 며칠 동안 무절제하게 노니까는 분명히 앞에서는 팔 절에서는 아침에 출발하는 것이 맞는데 이제 보니까 늦은 판단력이 무너져 버렸어요. 이 보이죠? 제로 제로. 열심을 내야 될 때 게으름을 피웠다는 거죠. 열심을 내야 될 때 게으름을 피운 그 아버지의 부재. 여러분, 어, 그 샤넬 브랜드의 창시자 설립자인 가브리엘 샤넬이라고 아세요? 아세요? 친해요? 어. 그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 여러분 좋은, 듣기 좋은 말일 수 있어. 아름답지 않은 여성은 없다. 게으른 여성만 있을 뿐이다. 아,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 뒤에는 물론 야, 내 거 발라. 향수 안 뿌린 건 여자가 아니야. 뭐 이런 말도 나중에 했는데, 그렇죠. 아름답지 않은 여자는 없대요. 게으른 여자만 있대. 나 그래서 이거 바꾸고 싶은 거죠. 능력 없는 기독교인들은 없다. 아버지에게 기도하지 않는 인간만 있을 뿐이다. 아!
아버지에게 기도하지 않는, 아버지에게 기도하지 않는 인간만 있어요. 여러분, 기독교인은 능력이 없을 수가 없어요. 왜? 내 이름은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준대요. 시험해보라 한대. 시험해보라고 하나님. 오죽하면은 기도 안 하죠. 말씀에 다 있댄데 왜? 하나님의 말씀을 다 버려놓아. 뭐가 부재한지 알겠죠? 하메무스 파팜 우리에게 들려져요. 난 아버지가 있어. 아버지가 있어. 죄에서 아프고 지쳐서 아프고 힘들어서 고날 때 그 탕자가 그 다음에 뭐 해요? 내가 아버지와 하나님께 죄를 졌다고 어디로 가냐? 아버지에게 가잖아. 그가 속으로 뭘 생각했어요? 그 곤고에서 쥐엄 열매도 돼지 밥도 못 먹을 때 무슨 생각했어요? 아, 아버지가 있지. 하메무스 파팜 이 올라오는 거야. 아버지가 있잖아. 맞아. 돌아가자. 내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도 많고 종도 많고 다 있잖아. 능력 없는 기독교인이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기도 안 하는 무능력자들만 있을 뿐이죠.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이 시간 뭐예요? 기도해야 돼. 말씀 붙잡고 하나님, 하나님이 없어서 오늘도 쓰러졌군요. 아버지께 기도하지 않아서 내가 이렇게 곤고하고 힘들군요. 내가 아버지 하나님을 내가 내 안에 내 주인으로 내 하나님을 진짜 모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나님을 종일토록 즐거워하며 영화롭게 하는 그 인생 살기 원합니다. 지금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다시 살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에게 돌아가십시오. 오늘 우리 지도자, 세상에도 지도자를 세우는데 왜 내 안에 지도자가 안 세워지고 내 안에 아버지가 안 세워지냐 이거죠. 오늘 세웠으면 좋겠어요. 그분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